숲속의 앨리스. 미리카 숲. 우리의 이야기는 이 전설의 숲에서 시작됩니다. 아름답지만 철없는 여신 앨리스와 그녀가 만드는 황금 에그에서 탄생하는 귀여운 미니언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던 곳이었죠. 그러나 먼지덩어리 무늬들이 생겨나면서 숲속의 미니언들은 고립되기 시작했어요. 자, 그럼 주인공의 에조호크를 타고 홈랜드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의 숲지기입니다. 여성스러운 그녀의 평화로운 일상으로 보이네요. 저런, 문제가 생긴 모양이네요. 호크, 여기 있었군요. 티컵 코코야, 기다려. 어드벤처를 입장하기 전에 어떤 맵인지 살펴볼까요? 호크를 타고 날아갈 때만큼은 근심 제로입니다. 자그마한 무늬들을 없애고 착실히 자원을 모으는 주인공과 버디 미니언들. 귀엽네요. 어? 거대 무늬 등장! 버디 미니언들도 스킬 발동! 왠지 무늬가 불쌍해 보이는 건 저뿐인가요? 벌써 어드벤처가 끝났군요. 두근두근 보상을 받을 차례입니다. 두근두근. 횡재했네요. 두근두근 보상도 받았는데 저 상자는 뭐지 하고 바라보는 주인공 무리. 티컵 코코, 드디어 만났군요. 그런데 티컵 코코, 별안간 외계어를 하기 시작. 이건 고립의 충격? 하지만 괜찮아요. 미니언 언어에 정답은 없으니까요. 마음껏 찍어봅시다. 어, 귀여운데요? 자, 선물 공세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샤인 티스푼을 줄 걸 그랬네요. 감격스러운 순간이네요. 이제 다시 우리의 홈랜드로 돌아가 볼까요? 오, 새로 데려온 티컵 코코 덕분에 컬렉션이 완성됐군요. 아, 배가 고프군요. 그럼 미리 수확해둔 블루베리로 스무디를 만들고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왠지 뿌듯하네요. 이제 에너지 넘치는 티컵 코코를 버디로 삼아볼까요? 오, 이전 버디보다 내 에너지를 더 많이 올려주네요. 또 다른 미니언을 구하러 어드벤처 길에 오르는 숲지기. 새로운 어드벤처는 어떨지 기대되는군요. 미니언과 함께하는 숲지기의 일상 잘 보셨나요? 미니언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숲지기를 도와주는데요. 아, 아, 네. 어, 미니언들의 활약상 어서 빨리 알아보도록 하죠. 캔디도 벌어야 하고 버디가 되어 전투도 하고 주인님 에너지 회복을 위해 재롱도 떨어져야 하죠. 그래서 숲지기에겐 레벨이 높은 좋은 미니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미니언 레벨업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죠. 끊임없이 애정을 주고 어드벤처에서 구한 스페셜 자원들을 붓고 또 부어야 합니다. 특정 레벨이 되면 화려한 변신도 할 수 있죠. 다만 여러 마리가 힘을 합쳐야 하니 부지런히 만나러 다녀야겠죠? 하지만 전지전능 앨리스의 도움을 받으면 이 모든 과정을 보다 쉽게 달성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황금 에그! 스페셜 자원부터 레어 미니언까지 팡팡! 그야말로 부의 상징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당장 미니언은 필요한데 황금 에그를 사기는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친구에게 미니언을 빌려올 수 있으니까요. 건물 짓기도 캔디 만들기도 어드벤처도 훨씬 수월해지죠. 게다가 친구와 함께라면 아주 특별한 변신도 가능합니다. 친구와 역할을 정하고 가볍게 핸드폰을 흔들면 끝! 썸남 썸녀들의 만남의 핑계가 될 수도 있고 오늘의 운세를 시험해 볼 수도 있겠죠. 박진감 넘치는 어드벤처와 예쁘게 꾸민 내 홈랜드에서 미니언들과 아기자기 캔디를 모으는 재미도 쏠쏠. 지금 숲속의 앨리스를 만나 당신의 이야기를 시작해보세요.